사실 지금 우리 그 방금 어 목사님께서 십칠 장 연구의 필요성에 대하여 정리가 됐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많은 분들이 십칠 장 연구를 하는 분, 하려고 하는 분들도 부담스러워하는 게 뭐냐면 너무 다양한 해석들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 대총회적 우리가 계시록 십이, 십삼, 십사 장에는 우리가 교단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잖아요, 사실은. 예? 그런데 십칠 장은 정리가 안 돼 있고 실제로 교회 주석책에 가면 이런 주장이 있고 이런 주장이 있고 이런 주장이 있다. 근데 우리는 뭐다? 뭐 이런 게 이제 쉽게 말하면 교통정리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제 얘기하기에 혼선이 있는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계시록 십칠 장을 굉장히 제가 연구한 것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분들은 그게 이제 뭐라 그럴까, 교단이 아직 뭔가 확정되어 있지 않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과연 옳은가, 그냥 내 생각은 이렇다라고만 얘기해야지 그게 옳다라고 주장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제가 간혹 듣곤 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계시록 십칠 장 연구가 활성화되지 않는 거예요, 문제는. 그런데 언제까지 이런 상태로 계시록 십칠 장을 그냥 그러면 교단의 A 해석, A, A 해석이라기보다 A라는 주장, B라는 주장, C라는 주장, D라는 주장이 그냥 난립하는 상태로 당신은 이 중에 하나, 뭐 당신은 어떻게 믿, 믿어도 좋다는 이런 걸로 내버려둬도 괜찮은가? 라는 질문이 지금 우리 시대에 던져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계시록 십사, 십칠 장에 대해서 계시록 십칠 장이 우리 시대에 요구하는 그 진리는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는가에 대하여 심도 깊은 토론이 이제 있어야 될 때가 왔다 라는 겁니다. 더 이상 계속 교단의 어떤 이런 핑계로 미루어 둘 수 있는 상황은 더 이상 아니다. 이제는 나는 어떻게 믿는다라고 하는 그러한 자리에 우리가 서야 된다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먼저 기본이 되는 다니엘 칠 장, 팔 장 요 이해를 바탕으로 계시록 그리고 다니엘 십일 장을 우리가 연구하기 시작하면 예언의 특징이, 여러분 예언의 특징이 뭡니까?
그게 성취될 때가 가까워지면 명확하게 이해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 이전에는 뭡니까? 희미하게 이해되다가 가까워지면 명확하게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 제가 봉화에서 이 서울로 오면서 제 마음에 든 생각이 그랬어요. 아, 우리 서중한 선교 부장님이 저를 불러주는 이런 일 자체만 하더라도, 아, 이제 이러한 예언 연구에 대하여 뭔가 활발하게 진행돼야 될 때가 왔다라는 것을 알리는 하나의 작은 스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실은 왔습니다. 뭐 내용에 관해서 좀 질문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이상이 이제 나중에 예전에 있었고 이제 지금은 어- 시방은 없으나 앞으로 올 거라는 그거랑 다 연결되는 건가요?
네. 네. 예, 예. 이제 오후, 오후 강의에서 그게 다 이제 연결되는 걸 나타내 보여드릴 겁니다. 예. 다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어, 설명을 좀 보완을 해드리면, 다니엘 칠 장의 일곱 번째 이상, 우리 칠 장 한번 어, 십일, 십이 절을 보시면요, 굉장히 이 그 내용이 난해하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 보면 십일 절 십이 절, 그때에 내가 그 큰 말하는 작은 뿔의 목소리로 인하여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 시체가 상한 바 되어 붙는 불에 던진 바 되었으며 그 남은 모든 짐승은 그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여기 남은 짐승이 나오고 짐승이 등장을 하고, 이게 여러분들 오늘날 이 히브리어로 여러분 번역되어 있는 성경이 굉장히 새 번역, 표준 번역, 그 다음에 열린 성경 번역 다 다양한 언어로 번역돼가 굉장히 혼란스럽게 좀 진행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번역들을 대조를 해보시면. 근데 일관적으로 흐르는 내용이 있어요. 우리가 히브리서를 뭐 철저하게 이 뭡니까? 전공하지 않으면 여기에 나오는 난해한 문장들의 단어들을 우리가 잘 이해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죠. 그런데 이 문장이 주는 문맥은 이렇습니다. 다니엘 칠 장의 하늘의 이상이 주어지기 전에 짐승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하늘의 심판이 베풀어지고 있고, 그리고는 작은 뿔을 보게 해주면서 작은 뿔이 등장하는데 나타나는 짐승은 사자, 곰, 표범, 열뿔 가진 있어요. 이 남은 모든 짐승이 뭔가 죽임을 당한 것 같은데 생명은 보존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분명한 내용이에요. 그걸 보여주는 내용이 뭡니까? 계시록 십삼 장에 보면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다니엘 칠 장에 나오는 모든 짐승의 특징을 보면 그 입은 사자의 입 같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몸은 표범 같고, 그리고 또 머리에 열 뿔이 있고, 그죠? 그리고 또 작은 뿔은 한 때, 두 때, 반 때인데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가졌다. 그래서 계시록 십삼 장에 보면 바다에서 올라오는 이 작은 뿔의 짐승이 남은 모든 짐승을 모습들을 다 가지고 와서 뭡니까? 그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다음에 그 죽게 된 상처가 나음에, 이렇게 나오는 것은 바로 다니엘 칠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을 잘 말해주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자, 근데 이 내용을 이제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는 내용은 우리가 이제 다니엘 십일 장 그리고 계시록 십칠 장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내용들을 더 깊이 연구할 수 있는 소스들이 존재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시 그 다니엘서 칠 장에 있는 부분,
네네. 네네. 칠 장 어느 부분이죠, 목사님?
어, 예, 아, 이렇게 이제 일곱 번째 이상이라고 한 부분이죠.
네네네.
이제 땅에서 일어나는 작은 뿔과 이제 짐승들에 대한 사건인데,
네.
<coughs> 여기 이제 십일 장, 예, 십일 절에 보면 불에 던져졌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잖아요.
예.
이 작은 뿔이 있었던 짐승, 그렇죠? 작은 뿔이 있었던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불에 던져졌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coughs> 우리는 이게 <clears throat> 최종적인 것으로 보는 경향이 있는데요.
네.
보게 되고, 네.
네.
어, 근데 이제 이게 다니엘, 아니, 계시록 십삼 장과 연관을 지게 되면 이 불에 던져진 것이 이제 최종적인 것으로 보이지가 않게 되는 상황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좀 장로님은 보시는지.
예, 예.
자, 이 붙는 불에 던진 바 되었다. 이제 이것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천년기 그 이제 예수님 재림 이후에 영원히 꺼지지 않는 뭐 불못이 예비되었더라.
네네.
그리고 불못에 던져지는 광경으로 요 광경을 이해하는 이제 근거를 거기에 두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근거를 두게 되면, 거기에 만일 근거를 둔다면 전체적인 순서의 구도가 와야 됩니까? 안 와요? 와야 돼 버립니다. 그렇죠, 그죠? 왜냐하면 여섯 번째가 심판이 베풀어지는 광경이고, 일곱 번째가 거기에 재림 이후에 불못에 던져오는 것이 되고, 그리고 여덟 번째는 인자가 나라를 받는 거라면 육, 칠, 팔이라는 순서 자체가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붙는 불이 던지는 걸 그대로 해석해야 되는지 아니면 다르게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하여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여지는 여기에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자, 그러니까 십일 절의 해석을 그, 그 다음에 등장하는 십이 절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십이 절을 보면 붙는 불에 던졌다 했는데 뭐냐면은 권세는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있다는 말로 부가적인 설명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은, 이것은 우리가 보세요. 불에 던진다는 건 죽은 줄 알고 불에 던진 거예요. 붙는 불에 던진다는 건, 여러분 왜 이 성경에서 심판의 마지막 이 불에 던진다는 건 더 이상 그 생명이 뭐하지 못하도록 살아 돌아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하여 뭡니까? 불에 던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이 얘기하는 것은 이 짐승이 죽임을 당해서 불에 던져졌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이 짐승의 권세는 빼앗겼지만은 생명은 보존되어 있고 정한 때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는 말은 정한 때가 되면 뭐합니까? 회복되어 올라올 것을 보여주는 광경이라고 한다면 여기 붙는 불에 던진다는 것은 재림 이후에 불못을 설명하는 것으로 볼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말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데 여기 짐승들 왜 거기는 남은 짐승들이라고.
그러니까 이 남은 짐승은 이 교황권이 등장하기 위해서 교황권의 모든 사상을, 교황권은 우리가 아시다시피 오늘날 카톨릭을 기반으로 한 교황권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카톨릭의 모든 종교적 사상은 어디서 보냐면 바벨론으로부터 태양신 숭배 사상, 그리고 페르시아의 배화교 조로아스터교의 사상, 헬라로부터 헬레니즘 사상, 그리고 로마로부터 로마의 이교 사상, 모든 것을 다 종합한 뭡니까? 이설이 바로 교황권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황권의 이 작은 뿔은 남은 모든 짐승을 다 뭐하고 있는 겁니까? 다 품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남은 모든 짐승이라는 것이 여기에 등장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삼 장에서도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교황권을 설명하는데 사자의 입 같고 곰의 발 같고 그 몸은 표범 같고 그리고 열 뿔을 가지고 있고 이, 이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계시록 십삼 장에도 등장하는 걸 보면 바로 이 의미와 어, 통할 수 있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말씀드릴 게 있을까요?
음, 이게
네.
계시록 십칠 장에 음녀가 타고 있는 짐승이 불로 사로워지는 그 사건과
네. 네.
연결돼서 생각할 수 있는 거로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예, 예.
거기도 보면 어,
목사님 얘기하신 성경절 그 뭡니까? 십육 절입니다. 십칠 장 십육 절 한번 지금 목사님 말씀하시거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열뿔과 그 짐승이 있는데
네.
어쨌든 그거와 연결시켜서 생각을 하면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이게 재림 전에 일어난 사건, 사건이잖아요.
그렇죠. 네네. 예, 네네.
불에 던져진.
예, 여기도 불, 불로 사른다는 말이 나오니까. 네.
그런데 이제 십이 절에 나와 있는 부분을 이거는 거의 마지막 단계에 있는 건데 십일 절은 불에 던져지는 거는 여기 이제 계시록 십칠 장하고 연결시켜서 생각을 하면 근데 이제 십이 절에 나와 있는 부분을 계시록 십삼 장과 연결시키게 되면 그거는 최종적인 단계가 아니라 다시 부활해가지고 세력을, 어, 세력을 떨치는 그런 단계로 이제 이해해야 되는 거니까 이게 십일 절이
예. 지금 십일 절이 어디 십일 절을 얘기하는 겁니까?
다니엘서 칠 장 십일 절.
예, 다니엘 칠 장 십일 절이.
다니엘서 칠 장 십일 절에 있는 부분을
네.
어, 이게 불에 던져지는 이 장면을 통해서 보면 이게 그 최종적인 단계로 본다면,
목사님 그걸 최종적 단계로 본다는 게 이제 목사님의 추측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재림 전에 있을 그 계시록 칠 장에 나와 있는 그 음녀가 탄 짐승이 이제 불에 사로워지는 이 부분으로 이해한다면 이게 십이 계시록 아니, 다니엘서 칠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순서가 바뀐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예. 네.
그, 그 이제 그 어, 교황권이 다시 등장을 하면서 그 권세를 떨치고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는 예수님 재림 직전에 그가 탔던 이제 다른 뭐 이렇게 이 일곱 뿔들, 다른 뿔들, 다른 뿔들이 이제 어, 이 교황권에 대해서 음녀에 대해서 이제 반, 반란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예, 예.
그 그런 걸 일으키면서 이제 그 음녀를 불에 살아, 살라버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장면을 이해하게 되면 다니엘서 칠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이 사실은 순서가 바뀐 것처럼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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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이 이해, 이 이해를 지금 하고 있는 네네.
예, 이, 요, 요 부분에 대한 것은 이제 각자가 그 돌아가서 서로 연구하면서 서로 기도하면서 토론하면서 우리가 점점 더 이 의미가 명확하게 저는 이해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오늘 이 자리에서 여기에 대한 어떤 이해를 추구할 필요는 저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거는 계시록 십칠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여기 불로 아주 사르리라는 말을 이제 등장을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불로 불에 던지움을 받는다는 게 꼭 재림 이후를 설명하는 것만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설명할 수 있고요.
네네. 네. 네. 그렇죠. 재림 전후.
그런데 여기에는 불로 사르는데 실제로 아주 살라버린다. 이거는 완전히 그냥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도록 살라버리는 것을 나타내는 것은 사실이에요.
네네.
그 얘기가 뭐냐 하면은 여러분 교황권이 죽임을 당했다가 다시 살아서 올라올 때 세상 사람들이 느끼는 게 그겁니다. 교황권이 죽임을 당할 때만 하더라도요, 교황권은 없어지는 게 옳다라는 게 온 세상이 뭐 한 겁니까? 인정한 바였습니다. 왜냐하면 중세시대의 천년의 기록을 통하여 교황권이라고 하는 조직은 하나님을 빙, 빙자한 엄청난 잔인하고 타락한 세력이었다는 게 역사적으로도 증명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세력이 다시 살아나자 온 세상이 박수치거든요. 따라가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왜 따라갑니까?
왜 따라갈까요? 치명적인 미혹이 있어요. 치명적인 미혹. 지금 오늘날 교황권이 진짜 실제로 프란시스코가 어디 다니기만 한다면 온 세상이 나와서 뭐 Our Pope, Our Pope 이러면서 사람들이 뭐 열렬히 환영하는 모습을 봅니다. 중세 그런 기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지금의 사람들은 뭐냐면, 아, 그거는 미개한 시대의 세상이고 지금은 이미 지난 잘못을 다 뭐하고 있다? 인지하고 있고 깨달았기 때문에 새롭게 올라왔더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환영해 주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마지막에 아주 불살라 버린 거는 이게 그런 줄 알았더니 옛날과 똑같네, 똑같을 뿐만 아니라 더 심하네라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불에다가 완전히 뭡니까? 던져버리는 상황이 오는 것이거든요. 이제 그걸 보여주는 게 뭐냐면은 우리 계시록 십육 장 한번 가보십시오. 요한계시록 십육 장 가보시면 재미있는 표현이 나옵니다. 재미있는 표현이요. 십육 장에 보면 이 일곱 재앙이 일어나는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 첫째 재앙이요, 헌데 재앙, 둘째 재앙이 바다가 피가 되고, 셋째 재앙이 강과 물근원이 피가 되고, 넷째 재앙이 불이 해가 사람들을 태우는 재앙으로 오는데, 그때 보면 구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모든 재앙을 받고도요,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구절 끝에 보면요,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며 또 회개하여 영광을 주께 돌리지 아니하더라. 자, 그런데 다섯째 재앙이 이를 내릴 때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십 절입니다. 다섯째가 그 대접을 짐승의 보좌에 쏘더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사람들이 이때 아파서 혀를 깨물어요. 근데 이때는 재앙이 사람들에게 내리는 게 아니고 짐승의 보좌에 내리는데 이때 아프다고 그러는 겁니다. 아프다려면 그 전에 아프다. 종기가 내렸을 때 아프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물이 피가 돼, 강이 피가 됐을 때, 아, 이거 먹고는 살지 못하겠다. 해가 사람을 태울 때, 아, 지금 우리가 괴롭다라고 소리 질러야 되는데, 이때는 아무 소리도 안 저지던 사람들이 재앙이 자기에게 내리는 게 아니고 짐승의 보좌에 내리는데 이때 아프다라는 거예요. 혀를 깨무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중요한 단서입니다. 제가 볼 때는. 왜 이때 아프다 그럴까요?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수많은 아픈 일이 오는데 계속 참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참아온 겁니다. 왜 참아왔느냐 하면 계속 거짓하는 영이 이 재앙이 저 하나님의 진리를 주장한다고 하는 저 사람들을 없애면 이 재앙이 뭐 할 거다? 멈출 거라는 걸 믿고 계속 참아왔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들이 믿었던 예를 들면 바티칸이 캄캄해진 거예요. 온 세상은 환한데. 그 순간 그들이 뭘 깨닫는 겁니까? 속았다라는 걸 깨닫네요. 속으니까 지금까지 참아왔던 게 이제 뭐 하는 겁니까? 아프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짐승의 정체에 대하여 완전히 폭로가 되면서 이때 짐승을 아주 불살라 버릴 것처럼 죽이는 일들이 생겨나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 보면 음녀를 태우고 있는 열불 가진 짐승이 음녀를 뭐 하는 겁니까? 벌거벗기고, 예? 음녀를 뭐 하닙니까? 죽이고 불에 던지는. 그래서 그들을 지탱하던 세력까지도 뭐 하는 겁니까? 그들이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이제 이런 광경을 설명하는 내용들과 이 불에 싸른다는 말이 그런 것들과 좀 연관되어서 단어 사용이 되고 있다. 그래서 그런 면들을 우리가 전체를 다 고려해서 다니엘 칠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접근해야 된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섯 번째와 여덟 번째 이상 모든 것이 성소 정결과 관련된 주제라면 칠, 일곱 번째도 뭡니까? 이거와 관련된 주제로 우리가 뭐 해야 되는 겁니까? 연구하고 찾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 과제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 그런데 사단이, 사단은 이걸 우리가 연구할 필요가 없게 많은 사람들이 아, 불못에 던지우는, 아까 우리 목사님 얘기한 것처럼 아, 일곱 번째 이상은 재림 이후에 있는 일이 아닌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연구할 필요를 안 느끼는 거죠. 왜? 재림 이후에 일어날 일은 지금 있는 일도 연구하기 바쁜데 그거 뭐 연구하는데 에너지와 시간을 쏟겠습니까? 안 쏟죠. 그죠? 그래서 요, 요 면들을 우리가 잘 이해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